아주 조금 기다려줄게요. 저 뒤에 계신 분들이 다 안 잘랐기 때문에. 별로예요.
말도 더럽게 안 들어.
오늘의 기분을 표현할 거예요.
오늘은 맑음.
일단 치즈 다 잘랐죠?
네.
양파 다 잘랐죠? 네. 먼저 이제 우리가 소스를 발랐잖아요.
네.
소스가 뭐라고 생각해요? 우리 이게 자연 중에서.
땅.
그쵸. 색깔이 그 색깔이기 때문에 땅이라 생각하고 그 안에 우리가 거름을 내야지만이 이 채소들이나 다른 것도 잘 자라요. 그래서 그 안에 거름을 낼 거예요. 그래서 소의 거름인 치즈를 조금 올릴 거예요. 조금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 치즈를 조금 올리는 이유가 그 채소하고 도우하고 잘 달라붙으라고 해서 조금 올리는 거예요. 네, 골고루 잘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열매가 맺겠죠, 가을 되면.
네. 까만 열매요?
아니, 까만 열매는 나중에 올려주세요. 까만 건 이제 기분을 표현할 거예요.
열매는 어떤 거예요?
열매는 옥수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그 올리브로 오늘의 기분을 표현해주세요.
올리브가 좀 적은 거.
괜찮아요. 안 작아요. 오늘 기분 잘 표현하는 거예요, 올리브로.
야, 난 올리브 싫어. 너 다 먹어.
아, 어떻게 가져와 봐라.
네 자리만 나 그래.
자, 그냥 올려요.
네 자리만 나.
오늘의 기분을 표현하는 거예요. 다 했죠?
네.
아이고, 뭘 또 깨먹어서. 갔다 올게요.